그런 귀한 주의 종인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판단 기준이 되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선택하잖아요. 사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요. 항상 두 갈래가 있어. 여러 개도 아니야. 항상 두 갈래가 있어. 그 프로이스트의 그 내가 가지 아니하는 길이 항상 두 갈래가 있다는 그런 시가 있는데 딱 맞는 시 같습니다. 근데 두 갈래 길이 가보지 않은 길이요. 여러분, 가보지 않은 두 길을 여러분 어떻게 선택하겠습니까? 근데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저쪽에서 나에게 빛을 비추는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해야 되죠. 여러분, 두 갈래 길 가운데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무릎을 꿇고 기도하다 보면 성령께서 벌써 여기야, 이거야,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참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잠깐이라도 기도하잖아요. 근데 겉으로 얘기할 때는 yes 했어요. 그래, 알았어, 그렇게 할게. 그런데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샤우팅을 하다 보면 아, 거긴 아닌 것 같아. 그럼 빨리 거기서 돌이켜야 돼. 그래서 때로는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그래. 왜? 육이 먼저 앞서거든요. 인정이 먼저 앞서거든요. 체면이 먼저 앞서거든요. 그래서 그래, 알았어, 그렇게 할게. 근데 기도해 보면 아니야. 그러면요, 빨리 거기서 돌이켜야 돼. 욕먹는 거, 실없는 사람이라고 그거 상관없어요. 왜? 길을 잘못 들었을 때 결과가 얼마나 고통스럽다는 걸 우리 너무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어떤 때는 내 속에 시작된 것들이 있어요. 야망이 있을 수 있어요. 내 어떤 욕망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yes 했어요. 근데 기도하는데, 말씀을 듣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그쪽에 마음을 안 주셔. 그럼 얼른 다시 이렇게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왜? 우리의 선택, 하나님의 말씀이 판단 기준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번 잘못 들면 어떻게 되죠? 몇 억이 날아가는 거예요. 한 번 잘못 생각하잖아요. 어떤 때는 큰 사업하는 분들은 몇십억, 몇백억이 나가요. 아, 옳은 줄 알았는데, 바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예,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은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어 성경을 보니까 아주 너무너무 확실하고 분명하게 이 원수마귀 사탄을 우리가 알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도적이 오는 곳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영어 성경을 보니까 The thief, 도적은 comes only to steal. 그냥 도적질하는 거 외에 다른 게 없어요. And kill, 죽이는 것, 그들이 원하는 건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and destroy, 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사단이 하는 결과예요.
근데 시작은 얼마나 화려한지 몰라. 얼마나 보암직하고 얼마나 탐스럽고 얼마나 멋있고 아름답고, 와, 되게 좋아요. 아, 여러분, 불륜이 그렇잖아요. 불륜이 처음에는 짜릿해요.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와, 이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것 같아요. 야, 여기서 뭐가, 항상 마귀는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물질 도적질해가지고, 시간 도적질해가지고, 마음 도적질해가지고, 건강 도적질해가지고 피말리는 고통을 남겨다 주죠. 결국에는 망하게 하잖아요. 아, 그래서 이 도적 원수마귀 사탄의 비유예요, 비유. 이놈 도둑놈이에요, 도둑. 음? 그런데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은 생명을 얻게 한다고요. 그리고 그 생명이요, 더 풍성하게 하신다고요. 여러분, 오늘 새벽에 오신 것들이 이게 생명의 모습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생명의 걸음이 여러분들 이끄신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을 더 풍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둘의 싸움을 우리는 가운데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 여러분, 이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 주님이 일하시도록 자꾸 내가 그쪽으로 마음을, 왜? 우리가 키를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핸들을 붙잡고 있으니까. 근데 옆에서 자꾸 유혹을 한다고. 음? 근데 이게 더 화려해. 여긴 지루해. 어, 어떻게 교회를 맨날 가나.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이런 분들 없으리라 생각하지만 혹시라도 한 분이라 있다면 회개하셔야 돼. 오십이 년 동안 하루에 세 번씩 어떻게 기도하나. 아이고, 우리 목사님은 정말, 아유, 사람을 아주 그냥 잡어 잡어, 이런 생각을 요만큼이라도 하신 분들은 아직도 육의 사람이에요. 진짜 영적인 사람들은요, 아, 그렇구나, 내가 육체를 때려잡을 수 있는 힘은 기도밖에 없구나. 잘못된 생각, 우리는 게으르고 나태하잖아요. 불순종하려고 하잖아요. 원망하고 불평하잖아요. 나라는 게 다 있어가지고 조금도 성령의 역사, 성령의 감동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철옹성을 딱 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것도 안 받아들이잖아요. 내 중심 속에서 나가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적인 사람이 되지 못했다는 증거예요. 진짜 영적인 사람은요, 뭔가 빛을 딱 비춰줄 때 아멘 그리고 뛰어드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제안을 하십니다. 생명의 제안. 이 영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아, 아, 그리고 그것을요, 그냥 적당하게 주려고 하지 아니하시고, 아, 그걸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가 요즘 풍성한 은혜가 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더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이 생명을 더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이 뭐죠? 그게 기쁨이요, 자유요, 음? 그게 평화예요. 생명이 뭐죠? 용서야, 용서. 생명이 용서예요.
온유와 겸손한 거예요. 아, 이게 생명이에요. 화평하는 거예요. 충성하는 거예요. 이게 생명들이에요. 여기에는 열매가 있어요. 그러나 어둠의 일들은 절대 어둠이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그죠? 여러분, 이 둘이 여러분 속에서 계속 제한해 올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육된 육신의 생각, 벌써 우리가 죄가 뭔지 알잖아요. 벌써 기쁨부터 사라지잖아요. 얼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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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부터 사라지게 한다고. 이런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빨리빨리 커트해 나가고요. 여러분 속에 정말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하게 하시는 그 주님의 것들이 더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삼 절 말씀부터 우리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 세상에 우리 주님은 참 어? 놀라운 말씀을 하시고 계세요. 아니, 현실을 보고 말씀하셔야지. 있는 걸 보고 말씀하셔야지. 내가 할 수 있는 걸 가지고서 말씀을 하셔야지. 지금은 언제 해방될지도 모르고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고 너무 이만한 나라가 요만한 소수민족 유대인 포로로 붙잡힌 걸 사람 취급이나 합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시켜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계속 일러주는 거예요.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는 제가 어, 오늘 하면 안 돼. 왜? 그러면 시간이 많이 가서 오늘 말씀으로 본문으로 들어가야 돼. 앞으로 지금은 그지고 지금은 가난하고 지금은 폐허가 됐고 지금은 무너졌고 지금은 황폐했지만 지금은 슬픔의 눈물을 흘리고 있고 짙은 어둠 속을 지나가고 있지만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성령을 통해서 사로잡힌 이사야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적어도 이십오 년 우리 삼월 전교인 새벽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일러준다 할 것입니다. 삼 절 읽어보십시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있는 말씀들은요, 샤우팅을 한 이십 번 하셔야 돼요. 그냥 쭉 하지 마시고요, 잘라서 막 열 번, 스무 번 믿음이 올 때까지. 이게 우리 아버지 마음이에요. 우리 하나님 마음이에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기도 해요.
시온에서, 여러분 시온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벨론, 아시리아, 애굽, 모압, 암몬, 에돔하고 다른 게 있어요. 이들은 시온이라는 게 없어요. 이들에게는 하나님이라는 게 없어요. 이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없어요. 우리는 시온이 있어. 여러분, 시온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야. 하나님의 예배가 있는 곳이야. 근데 이런 의인들도 슬픔이 많아, 근심이 많아, 걱정이 많아, 눈물이 많아. 어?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얼마나 이 당시만 해도 얼마나 초라합니까? 응? 예배 없이 살았다면 뭐 그렇다고 해. 그런데 이들은 오직 율법, 하나님 말씀, 찬양, 예배, 율법, 이게 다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다 아닙니까? 우리가 일주일에 새벽에도 오고 낮에도 오고 이렇게 우리가 주일날 오지만, 여러분 이게 그냥 이걸로 끝나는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 가장 큰 의미와 가치를 하나님에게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하나님이 내 생명이고 나의 모든 것입니다. 이게 시온이라 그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어떤 때는 나라와 민족을 바라보면서 슬픔의 눈물을 흘리고, 어떤 때는 자녀를 바라보면서 슬픔의 눈물을 흘리고, 어떤 때는 내 질병을 바라보면서 관계가 깨진 것 때문에 고통스러운 슬픔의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다 붙잡혀가 남아있는 자들은 얼마나 많은 슬픔이 있겠습니까? 자식이 끌려갔는데, 남편이 끌려갔는데, 힘없는 노인들만 남아서, 장애우들 어린애들만 남아서 얼마나 이들이 슬펐겠습니까? 꿈 많던 젊은이들이 다 끌려갔습니다. 어? 쓸만한 사람들은 다 끌려갔습니다. 기술자들 다 끌려갔습니다. 머리 똑똑한 사람 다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이들의 모든 지위가 아래 땅에 아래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들 속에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들 속에 믿음이 있습니다. 그들 속에 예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금 슬픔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뭐를 주어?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이지 아니하는 화관을 씌워드리고 싶습니다. 저를 다 바라보십시오. 오늘 제가 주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화관 여러분 씌워드리기를 축복합니다. 진선미 가운데 진이라 그 말입니다. 선도 아니요, 미도 아니요. 물론 여기 삼 등 하기도 어려워. 그런데 진, 이게 화관이야. 꽃으로 만들어진 화관. 아, 옛날에 이 화관 언제 썼죠? 신부가 시집갈 때 썼다고요. 아, 이렇게 쭉 남자들도 사모관대 쓰고 막 그렇게 했잖아요. 그때 얼마나 기쁩니까? 부모, 그를 바라보는 부모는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저희 우리 윗동서 되시는 분은요, 이제 그 아들 결혼을 시켰거든요. 어, 아니 딸 결혼을 시켰어요. 딸 결혼을 시켰는데 포항에서 딸 결혼했는데, 아니 갑자기 자리에서 둘이 사돈들이 일어나더니만, 이분들이 사모님이고 다 예수 믿는 이 권사님이거든요. 아니 갑자기 무대 나와가지고 둘이 춤을 추는 거예요. 아니 깜짝 놀랐어. 아니 그냥 막 뭐라고도 안 하는데 그냥 둘이 어, 이게 끌고 나오더니만 둘이 그냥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춤을 추는 거예요. 막 아이고 막 아니 나 그런 거 처음 보네요. 아니 세상에 아유 민망스러워. 아니 거기서 웬 춤을 춰? 어? 그런데 춤 안 추는 게 비정상이에요. 춤 안 추는 게 비정상이에요. 여러분 거기선 춤을 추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런 일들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화관이라는 것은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르짖는 것입니다. 여러분 슬픔이 있고 난 뒤에, 슬픔이 걷어가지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회복을 씌워줄 때 집에 있던 큰 아들은 그런 큰 화관의 가치를 몰라. 그러나 탕자가 되어서 돌아온 그 아들에게 씌워준 그 화관은 얼마나 가치 있는지 몰라. 어둠 속에 별빛이 더 찬란하듯 슬픔의 근심 속에 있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화관을 주고 그들의 슬픔, 재를 대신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욥이 재를 뒤집어 썼잖아요. 열 아들 다 잃어버리고 온몸 만신창이가 되고, 제가 볼 때는 한 수백억 대 되는 것 같습니다. 수백억 대 재산 하루아침에 다 날라리고, 그가 재를 뒤집어 쓰고 기와장으로 자기 온몸, 여러분 이거 슬픔의 아주 강, 극한 슬픔을 상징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구원에 능하신 하나님께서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겠다고 주님이 선포하셨습니다. 이렇게 설계도가 있고요, 나중에 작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설계도를 여러분들이 잘 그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들은 그냥 한두 번 읽고 지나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을요 대충 읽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몇십 번 소용없습니다. 한 번이라도요. 그리고 샤우팅도 빨리 하지 마세요. 천천히 씹어가면서 그 말씀이 내 것 되면서 아멘이 막 열두 번도 더 나올 수 있도록. 그럴 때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려 내가 너 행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와, 여러분 저뿐만 아니라 여기에 오신 여러분들, 특별히 유튜브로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슬픔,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고 그 죄를 대신하며, 그리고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웃고 우는 거 억지로 안 돼요.
이게, 이게 여러분 우는 거 억지로 됩니까? 슬프면 그냥 울게 돼 있어. 음? 울게 돼 있어. 난 지난번에 어떤 분하고 얘기를 했어요. 저랑 한 두 시간을 얘기했어요. 두 시간을 얘기하는 동안에 내내 두 시간 동안 울어요. 그럴 수가 없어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화장지를 꺼내서 계속 눈물을 닦아도 그 흐르는 눈물을 막을 수가 없어요. 어? 울지 말라고도 할 수가 없어요. 왜? 얘기를 들어보니까 얘기인 즉슨 마귀가 얼마나 붙들고 장난을 치는지. 제가 그래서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저는 그 눈물의 배후에 큰 뱀이 있었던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아, 그러니 이렇게 피를 말리게 하는구나. 그러니 이렇게 아주 그냥 막 맷돌에다 놓고 짓이깁니다. 짓이깁니다. 짓이겨. 여러분, 사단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음? 만만하게 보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냥 적당하게 놓아주는 그, 뭐, 그 찰나에 이놈들은 우리를 피를 말리게 하고, 물질도 다, 다 빼앗아가고, 건강도 다 빼앗아가고, 삶의 행복도 다 빼앗아가고. 그런데 왜 이렇게 이렇게 눈물을 흘릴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데 세상에 큰 뱀이 구렁이가요, 챙, 챙 감고 있으니 그, 어? 그 환경을 말이죠. 그러니 그렇게 피를 말리게 하는 걸 보면서 정말 여러분, 마귀는요 눈물을 흘리게 하는 놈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령 하나님은 그 슬픔, 그 눈물을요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분입니다. 예수 이름이 그래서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들어와 봐요. 성령이 임재해 봐요. 성령이 사로잡아 봐요. 그럼 울으래도 울, 울 수가 없어. 왜? 그냥 늘 실실거려요. 교회 올 때도 그냥 들어오지 않아. 막 좋아가지고서요. 운전할 때도 기뻐가지고 늘 찬양하고 말이죠. 어? 찬양하고, 사람을 만날 때도 그냥 어떤 때는 사람이 속도 없이 보여. 왜? 아니, 사람이 속이 없어. 왜? 맨날 웃어. 그런 찬송 있잖아요. 제가 지금 무슨 찬송이 생각났을 것 같아요. 요거 맞추는 사람 제가 짜장면 사드릴게요.
그냥 튀김 정도로 끝나. 거기는 짜장면까지는 못 가. 여러분, 제가 무슨 노래 지금 생각이 났을 것 같아요? 아? 감사하네. 돈 벌어주셔서. 너는 왜 항상 웃니? 기뻐도 슬퍼도 너는 왜 항상 웃니? 너는 왜 항상 웃니? 그 뒤는 모르겠어. 여러분, 성령에 사로잡혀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에 붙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성령에 이끌려서 주님이 하셔야 우리 교회가 진짜 부흥됩니다. 숫자 많은 거 소용없습니다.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여러분, 많이 모인다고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속은 텅텅 비었는데 허수아비처럼. 어? 여러분, 열 명의 정탐꾼들, 열두 명의 정탐꾼과 열 명의 정탐꾼들, 여러분 부럽습니까? 그래도 숫자는 열두 명입니다. 진짜 숫자는 두 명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요, 새벽을 깨우는 교회가 되고 싶습니다. 전교인 팔, 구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는 그렇게 할 수 없지. 팔, 구십 퍼센트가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 어? 진짜 여러분, 여호수아 갈렙 같은 사람이 진짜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다수를, 다수를 기뻐하지도 않고요, 다수에 별 관심도 없어요. 몇천 명 모이고 몇백 명 모이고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살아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살아있는 게. 야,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요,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요, 그냥 진짜 항상 기쁨이 있어. 환경을 초월한, 팩트를 초월한, 형편을 초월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도 그런, 앞으로 그런 희망과 소망을 주겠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걱정, 염려, 근심 올 때는 하나님께서 뭐 하라고요? 빨리 옷 갈아입으라고. 근심의 옷 벗어버리고 심란한 옷 벗어버리고, 여러분 빨리 무슨 옷으로 갈아입으라고? 찬송의 옷으로 갈아입으시라고. 찬송의 옷으로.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이번에 그 샤우팅 삼삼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꾸 제가 다니엘을 생각하면서 다니엘 삼삼삼, 샤우팅 삼삼삼이 나와. 근데 그게 그거예요. 그런데 저녁마다 여러분 가정에서요, 찬송의 옷을 입으십시오. 전 그렇게 제안드리고 싶어요.
말씀 선포하시면서 찬송을 한 삼사십 분 부르십시오. 오늘 예를 들자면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 이런 것들만 가사를 외워가면서 한 삼십 분 정도, 이삼십 분 정도 불러보세요. 그럼 갈멜산 제단에 성령이 임했던 그 불, 오순절 마가유다락방에 했던 성령의 역사가요, 막 내게 심령에 점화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이 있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리라. 왜? 얼마나 근심이 밀려오는지 말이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이 찬송이 안 나오게 생겼나 봐요. 매일 빚쟁이가 와요. 매일 우리 부모님들 싸워요. 매일 빚쟁이가 밖에서 빚 받으러 와요. 저희 아버님이 보증 쓰고 남의 돈 그냥 막 어? 빌릴 때 뿌리지 그 뒤는 없어. 그런 거 다 저희 어머님이 갚어. 어? 여러분, 그러니 집안이 그걸 어린 시절부터 다 집에서 보고서 저는 늘 수십 년을 살아야만 했어. 그러니 제 어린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기가 죽었겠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저 기 좀 살려주셔. 여러분, 여러분 목사님 기 좀 살려주셔. 어? 퉁퉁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지 마시고. 여러분, 제가 얼마나 울면서 지냈겠어. 매일 매일 부모님이 싸운다니까. 부모님 싸우는 거 간단합니다. 남자가 무능력하면 싸우게 돼 있습니다. 가정에 책임지지 않으면 싸우게 돼 있습니다. 내일 등록금을 내야 되는데도 아무런 생각이 없고요. 쌀독에 쌀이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면 싸울 수밖에 더 있습니까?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 하나님은 저를요 수십 년을 거기다가 처박아 두셨습니다. 용광로 불길 속에 저를 집어넣습니다. 제 가슴이요 녹고 녹고 녹고. 여러분, 제가 뭐 하나 제대로 사복을 했겠습니까? 저는 지금도 기억합니다. 독일어 성경, 독일어 성경을 좀 사고 싶은데 살 돈이 하나도 없고 독일어 성경을 공부를 하고 싶고 말이죠. 그런데 그거 하나 못 사는 거예요. 저는 지금도 뭘 살 줄을 몰라요. 저는 쇼핑이 뭔지도 몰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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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사는 게 그게 저의 저, 그의 저의 삶이었어요. 다 가난함만 했고 늘 어둠, 늘 근심. 풀어나갈 수 있는 건 뭔 줄 아십니까? 그래도 살아야 되잖아요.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찬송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찬송하는 거예요. 근데 찬송하면 만져주시고 찬송하면 만져주시고, 그래도 환경은 변함이 없어. 지나고 나보니까 세상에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 몰랐어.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몰랐어. 그게 하나님의 정말 귀한 축복인 줄 그때는 몰랐어. 지금 돌이켜보니까요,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었어. 그게 고난받는 것이 축복이란 말씀이 세월이 지나고 난 뒤에야 깨닫게 됐어요. 그때 제가 입은 옷이 찬송의 옷이었어요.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원수마귀 사탄이에요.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지면요, 도망가게 돼 있어요. 싸우는 소리, 큰 소리, 근심하는 소리, 한숨 소리 나오는 곳은 마귀가 막 심방옵니다. 막 벌떼처럼 달라듭니다. 그러나 찬송의 옷이 울려 퍼지는 순간 한 길 한 길로 도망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주실 하나님의 축복의 설계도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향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니엘처럼 새벽을 깨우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루 세 차례 하나님 앞에 샤우팅 삼삼삼으로 결단하며 하나님 주야로 주님 앞에 부르짖고 찬송하며 말씀을 선포하는, 그래서 하나님 일하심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정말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 저희들에게 화관을 씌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저들에게 화관을 씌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하나님이여, 우리의 근심을 찬송의 옷으로 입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양떼들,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영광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